Halo guys, kembali lagi dengan aku. Kali ini aku mau lanjutin untuk nonton Treasure Map episode 35 guys. Dan di episode 35 ini mereka main web drama guys. Seseru apa sih web dramanya mereka guys? Mereka aja anaknya udah kocak-kocak ya. Kayak udah kalau nonton Treasure Map udah nonton web drama gitu kan, dramanya mereka sendiri guys. Jadi ini kita langsung aja untuk nonton web dramanya mereka yang mereka buat, bakalan seperti apa ya. Dan pastinya siapin makanan kalian guys, jajanan kalian untuk nonton Treasure biar tambah seru, biar tambah enak gitu guys. Kita langsung aja untuk nonton Treasure Map episode 35. Sebelum kalian nonton video ini, jangan lupa untuk subscribe dulu ya guys. Aku kasih kalian 3 detik untuk subscribe. 3, 2, 1. Kenapa harus subscribe sih? Karena subscribe itu gratis guys. Dan juga bagi kalian yang ingin nonton video lainnya, MV reaction lainnya, kalian bisa aja langsung ke channel aku, klik aja di videonya, di situ banyak banget MV reaction yang aku buat, terutama untuk K-pop dan juga J-pop, terutama 48 groups. Oke guys, kita langsung aja untuk nonton Treasure Map episode 35 web dramanya Treasure.
자, 일자로 모입시다.
마이크가 왜 14개일까?
마이크가 왜 14개지? 분위기 흐름이 이상하지 않아? 분위기가 약간 다른데?
하나, 둘, 셋!
Hai.
오늘 뭐예요? 오늘 꽁꽁 숨겨두신
Seperti biasa ya doyoung ya.
절대 안 알려주시던. 사전에 듣기로는 트레저맵 2의 핵심 편이라고 들었는데. 맞아요.
오늘의 컨텐츠 트레저에 의한 트레저를 위한 웹드라마 제작인가?
Hmm?
고교생들의 진한 우정 이야기가 담긴 월메이드 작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한 우정이네.
상황극으로 갈고 닦은 연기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 트레저 웹드라마.
와, 괜찮아 우정이야.
괜찮아 우정이야.
It's okay, responsive.
괜찮아 우정이야.
저희 YG 역사를 보시면은
빅뱅 선배님 시작으로 많은 선배님들께서 그 꽁트를 하셨었어요, 패러디를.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아, 우리 트레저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사전 미팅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브로맨스를 하게 됐네요.
브로맨스.
오픈 휴지 브랜드까지 화제로 만드는
네가 딴 새끼랑 있는 게 싫어.
내 맑은 모습을 보인대. 왜 이렇게 대사가 자극적이에요? 뇌가 맑다. 딴 새끼.
캐스팅을 걸고 펼쳐지는 웹드라마 오디션에 지금 바로 응시하세요.
수험표까지?
진짜 본격적으로 YG 오디션 볼 때 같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갑자기 떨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지?
널 사랑해. 우리 이런 것처럼 이거에다가 대입을 시키는 거야.
그럼 뭐라 하냐고.
진짜 내 엄마 아니야! 난 엄마도 없어! 연기예요. 연기예요.
난 엄마가 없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들어갈 때 신발 벗고 들어가.
들어오세요.
Oh, YG artis. Oh, sakis.
들어오세요. 예.
<laughs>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얘들아. 연기 부분 지원하셨어요, 그죠?
네.
와우.
편안하게 앉으셔도 돼요.
자, 저희는 오늘 오디션의 심사위원 은지원,
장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예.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오디션이 연기인 만큼 연기의 기본적인 것들 저희가 좀 중점적으로 볼 건데, 각자 연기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생각하는지 한 명씩.
거짓이다.
야.
에?
거짓이에요?
네.
오, 저 친구 나랑 생각이 비슷해. 그런 식으로 연기하면 저 같은 연기가 나와요. 네.
아니 근데 보통 이게 진정성을 담아서 연기하고 그러지 않나?
저를 속이는 거죠. 원래의 나를. 많은 역할들이 있는데.
나를 속여야 상대방도 속일 수 있다.
그죠.
라는 마음으로.
연기란 밀가루입니다.
밀가루다.
네.
아, 밀가루라고 하는 이유는?
왜 밀가루지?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네.
나랑 비슷한 관점을 갖고 있네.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보는 심사 기준 말씀드려요. 연기란 발입니다.
발.
그래서 여러분들의 발 건강 상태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갑자기 이건 또.
연기는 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발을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발이 깨끗한지.
사실 뭐 여러분들이 저희가 어떠한 연기 활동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아.
뭐, 왜?
방금 콧방구 아니야?
아, 거짓입니다, 이것도.
이것도 거짓.
제 자신을 속였어요.
저 친구 중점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중점 있게 봐야 되겠어. 한 명씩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준기부터 할까요?
잘생겼어, 우리 준기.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00년생 9월 9일생 준규 김준규입니다.
나는 특기가 되게 희한하네.
혀를 반으로 가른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갈라져요?
네.
그거 두 개가 돼야 됩니다.
네.
혀가 이렇게 관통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따로 두 개가 빠져요?
빠지면 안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가른다는 거죠?
오!
오. 뭘 칠한 거예요?
오. 됐다.
이렇게 한 거예요?
비슷한데 저만의 기술입니다. 오늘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그래요?
네.
통과.
아, 근데 이 친구 2020년이라 적어놓은 거야?
생년월일이 2020년생이에요?
20년이라고 적어놨네.
갓 태어났습니다. 갓 태어났습니다. 금방 태어났, 걸음마 방금 됐습니다.
2020년 12월 하물며 31일인데 오늘 태어난 거네?
잘못 썼어요. 오늘 날짜 썼어요.
이날을 위해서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jaehyuk이는 어디에 지원서 한번 안 넣어보네. 신선해요, jaehyuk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럼 자리에 앉아서 웹드라마,
웹이죠, 웹드라마.
앱 아니에요?
네. 사실 뭐 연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사실 표정 연기가 기본적으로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junkyu 웃는 표정이랑 애교.
네.
저희가 준비한 표정 연기는 절규입니다. 절규.
junkyu 대신 절규.
절규.
라임인가요? 역시 래퍼예요. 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엥? 턱 빠진 거 아니에요?
어우, 저 친구도 뭐 유망주네. 네.
점점 친구 나오고 있잖아. 점점. 더 끌어야 돼. 다음이 그 다음에는 이제 시원해야 돼.
안 돼요. 저도 그 생각했는데.
아직은 이슬만 먹어야 되지.
아직.
본인이 잘하는 애교 한번 봅시다. 애교.
뀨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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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뀨뀨.
어우, 잘하네.
피하시는데 눈빛. 눈빛을 피하시는데.
귀여웠어.
너무 너무 잘한다.
자신 있는 표정이 웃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한번 섞어보죠. 위에는 뭐 화나 있고 밑에는 웃고 있거나.
좋아요.
들어갑니다. 예. 하나, 둘, 셋. 오. 그냥 거짓이네, 넌. 넌 그냥 거짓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매력적이죠? 여기 에이스라고 별 하나 쳐놓을게요.
거만 한번 해요. 거만. 셋. 아, 진짜 거만하네. 거만해요. 아, 거만해.
능청스러워요.
예담이 애가 거만함. 학원물이니까 학원 강의가 너무 재미없어. 지루함.
의욕 없음. 의욕 없음.
애가 거만하고 의욕 없음.
네. 그리고 연기의 패턴 똑같은. 역시 노래를 잘하길 잘했어요.
자신 있는 포즈가 우쭈쭈. 하나, 둘, 셋.
형아, 우쭈쭈. 형아, 우쭈쭈.
형아, 우쭈쭈.
드라마 명장면을 따라하는 기본적인 이제 연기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에게 찍혔을 때
연두를 누가 해주시겠어요?
거만한 예담이가 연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만하니까. 하, 아침부터 얼탱이가 없네.
문 부서지겠다 임마.
너 같으면 안 빡치겠냐? 뭐 나도 하트?
간도 크네. 우리 현우 사진을.
걔 이름 뭐라고?
이름은 모르고 번호는 알아냈어.
내 핸드폰. 야, 신호 간다. 간다.
띠리리링 땡땡땡땡땡땡땡.
너냐? 내 여자친구가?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액션!
안녕. 은단호. 내 이름은 너의 하루를 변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은단호가 붙여준 거거든.
내가?
응, 기억해줘. 너가 처음으로 불러준 내 이름. 힘들면 천천히 와, 내가 갈게.
뭐 하는 거예요? 이번엔 제일 실전에 가장 중요한 상황극을 한번 해보겠다고.
상황극! 둘 다 끌어내 그냥.
누가 말해든 자꾸 뭐라든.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폭풍우가 치고 우산이 안 펴져서 모자가 날아가요. 자, 들어와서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런 디테일까지. 오, 뭐야? 긴장하게 만드네.
자, 레디 액션! 오, 뭐야?
Mas efek.
좋아, 좋아, 좋아. 디테일. 진짜 폭풍우가 치는 줄 알았어.
재밌는데? 저 친구? 잘하네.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원석이 많은 거야? 보석들이네.
아, 시호도 연기했잖아.
시호 형.
어서 오세요. 에헤이.
오.
YG 오디션 볼 때 연기한 사람.
아, 나 했어.
난 태권도 했어. 난 춤을 안 했어, 사실.
처음에 나 랩을 안 했어. 근데 옛날 연습생 때, 옛날 연습생분들 막 그런 거 있었어. 갑자기 끼부려보라 해서 끼부리고.
진짜요?
그런 거 있었어.
끼부려 보세요 하면
그냥 뭐든 해야 돼, 그냥 뭐든 해야 돼. 그냥 춤 노래를 제외한.
hyunsuk이 형 끼부려 주세요. Asahi 씨 애교해 주세요. 합격하세요.
Asahi.
아시까! 아시까!
연기를 해본 적이 다들 없죠?
네.
처음이고.
아, 아역 배우.
광고도 조금 했었고 카메오도 좀 많이 했었고.
중점적으로 볼게요.
하우스턴이라는 게 뭐죠?
이 자리에서 보여드릴 수...
무리한 거면 괜찮아.
다치는 거 아니지?
아, 지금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우. 액션 연기에 충분한 재능이 있네요.
아!
Oh,
혹시 우리 앱 드라마에 동상이 있을 때 동상 대신에 저 친구 freeze로 그냥 계속 있는 것도 죽는 척을 잘해요?
the app drama. <laughs> Become a property.
죽는 척 힘든데.
아, 진짜요?
총을 쏩니다. Ready, 액션, 빵!
Wow.
아니 근데 잠깐만, 그건 너무 빨리 죽었고 이번 역할은 아무리 쏴도 안 죽어요.
아, 네네.
주인공이야.
알겠습니다.
본인이 주인공입니다. Ready, 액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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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거 넷플릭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빵! 아니 왜 안 죽어? 잠깐만 있어봐.
아, 좋아요.
Wow. Tapi ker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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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ren.
잘하는데?
훌륭해요.
본인의 표정을 저희에게 어필을 하시면 무슨 표정인지 저희가 맞추는.
알겠습니다.
이거 1조에서 본 것 같은데, 1조에서.
Dijawab.
이거 똥마련 아니야, 이거?
Oh iya. Oh iya.
아, 아프잖아 지금. 아픈 쪽이야? 치질이야?
<laughs>
발 쪘어.
Emang.
어디에요? 어디에요?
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발 부탁.
용서해주세요? 소원?
아니야. 용서 잘못한 표정이 아니잖아. 내가 뭘 갖고 싶어. 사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Ready. 이게 액션. 악마를 보았다. 私が悪魔다. 아니야? 뭐야? 너 각오해. 너가 잘못했잖아.
Mukanya sampai diganti coba.
얼굴이 많이 찌그러졌는데.
못 맞추겠어요, 전.
적당히 해라.
아, 적당히 해라를 저 정도 표정으로 얘기한다고?
야, 좀 적당히 해. 바로 두 번째 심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맹구가 탁성으로 안녕하시와요 이렇게 인사를 던지는 반면
아니죠. 그렇게 안 하죠.
자, 맹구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그렇죠, 이거죠.
이게 탁성이죠.
미생물.
아, 미생.
미생도 아니고 미생물인가요?
미생물에 나오셨잖아요.
아, 미생물 나왔죠.
자, ready, 액션!
이름이 장물입니다.
그럼 뭐 고등학교 그만둔 거야? 안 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안 갔습니다.
왜?
삥 뜯기는 건가?
나이키랑 로봇춤 조금 출시합니다.
그쵸, 그쵸. 좋다, 좋다. 이제 나이키 들어간다.
나이키.
나이키. 옆으로, 옆으로 손 짚고. 아, 오케이.
좋아.
<laughs> This is Nike.
야, 나이키를 이걸로 쳐버리네.
원래 뭐예요, 나이키?
가위차기. 이거
Oh, different generation iya.
우리 mashiho 네? 사극톤 알아요?
Generasi pertama sama generasi 4 coba.
전환.
안녕하시오. 늦어서 미안합니다. 저하 항공하고 하오나
잘하고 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도화의 약초를 잊은 건 아니시지요? 성공합니다. 저하.
꼭 나온 여자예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두꺼워? 성공합니다.
좋아.
부러워한다. 내 사람이다.
오케이.
소품을 이용한 즉흥 연기를 이제 해볼 시간인데요.
폭풍우가 친다. 우산이 안 펴진다.
아, 이거 아까 밖에서 봤어요?
그 지금 굉장히 잘했거든요.
와, 진짜 나 이것만 아니길 바랬는데 진짜.
네.
아, 형도야?
나 이거야.
자, 레디.
액션!
오이씨.
비가 온다. 비가 온다. 태풍이 몰아친다.
엄마! 어디야?
갑자기?
엄마 어디야? 엄마 우산이 안 펴져. 엄마 비와 비와.
이게 어디니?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광청역, 광청역. 와.
비행기 출발 가고 있습니다.
Nangis sih ya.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삐, 띠, 띠. 저희 비행기 이제 추락합니다.
어떡하지?
터진대 폭발합니다.
트레저 메이커 사랑해. 트레저 사랑해. 엄마, 아빠.
아주 강팀이네요, 이 조가. 거의 죽음의 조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7살 doyoung이라고 합니다.
매력 포인트 과즙 톡톡 뭡니까?
표정이나 이런 거 표현해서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저는 진짜 나와야 돼요, 과즙이. 컵으로 받을 수 있습니까?
1리터 나오죠?
새콤달콤으로 좀 뽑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시작! 이게 뭐예요?
진짜 과즙처럼 <laughs> 표현해봤습니다. 네.
아우, 아우. 상큼하네요, 상큼해.
가장 자신 있는 연기가 도라이 역할도 써놨네요.
조금 뻔뻔하게 다 잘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해보고 싶습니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도라이? 가장 자신 있는 연기.
나오네, 나오네.
하고 있는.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Oh, oh, oh.
와.
<laughs> 아, 이거.
이거 자신한다는 표현한 게 무지개인데 진짜 무지개 색깔이 나네, 이 친구가.
부잣집 아들 연기가 자신 있다고요?
그거 어려운데?
네. 뭐죠? 어떻게 표현하는 거죠?
부잣집 아들의 포인트가 뭘까, 이걸?
약간 이거 만져. 옷 만져봐. 아, 이거 비싼 건데.
Oh iya.
돈이 많은데 되게 아끼네요?
그거죠. 약간 한정판.
오, 특이합니다.
특기로 즉흥 상황극을 넣어놓다는 건 자신감 있다는 얘긴데.
약간 연기 자신 있다는 게 가장 자신 있는 연기 혼자서 지금 우는 연기 썼어요.
우는 연기도 참 어려운 건데.
아, 우는 연기 진짜 어렵거든요.
바로 울 수 있나요? 이거 흘리면 에이스인데 바로.
Semuanya pada ketawa dia.
죄송합니다.
아, 근데 소리는 진짜 우는 사람 같았어요.
대망의 마지막 참가자 haruto.
네, 안녕하세요. 네.
멍 때리는 연기 가능합니까?
멍 때리는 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자신 있는 표정이 윙크니까 멍 때리고 나서 윙크까지 한번 가주세요.
<laughs> Black Flag. Oh.
표정이든 뭐 몸짓 뭐 다 똥퐁.
빡침.
저 뭐야? 마스크야 뭐야? 지금 저 휴대폰을 저렇게 표현하나요, 그죠?
누가 안 오고 있어 지금. 어?
걸로 오라고? 알겠어, 지금 갈게. 그 뒤쪽으로?
이게 아니 이거 몇 가지를 표현한 거예요?
아, 너무.
한 가지만이 아닌데? 무지개라서 그런가?
계속 전화 안 하다가 왔어. 약속 장소를 잡아서 글로 간 거야.
네.
맞는 거야?
맞습니다.
아, 그걸 다 표현한 거예요?
아,
그거예요?
생각해서?
네. 무지개가 맞네.
땅에서 동전을 주었네? 내 건가? 야, 이거 어떡하냐? 가져가 마라. 아,
주울 수 없는 거야? 왜 못 줘?
벌레야? 신발딱.
그 똥입니다.
돈.
어?
똥을
똥을 주웠다고?
똥을 주워서 주머니에 넣은 거예요?
똥 수집가네요. 다시 하면 안 될까요?
너 뭐야 이걸? 너 아까 걔도 이거 하지 않았어?
Kenapa sih muka?
Asahi가 이 표정을 똑같이 했어요 아까.
아, 진짜요? 저는 아니에요.
Oh.
너 혼날래?
아, 그 맞아. 혼날래.
표정은 좋았는데 기분은 좀 안 좋네. 결국 이제 버스가 멈춰 선 다음에 창문 밖으로 고엠이 얼굴을 내밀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만 묻자. 니 어제 뭐? 어제 무대 와 올라와 기도 와 내 따라한 거 뭐라고?
좋아해. 네가 좋아 좋다고. 너 좋아서 올라간 거였어. 그러니까 왜 안 와 갑자기?
버스예요 버스.
Oh iya.
네! 교육갑니다!
내가 제일 늦게 알았네요.
강선생이 도망갔어요. 기억나요?
그 경례 내려야지 한번 하고.
아, 내려요.
그럼 잡았어야죠. 나이 형이 우편도 구해오는 사람이 잡아서 말을 했어야죠.
강 선생이 화를 낸다는 건 잘은 모르지만
왜 이렇게 대사하면서 허리가 굽어요? 2조의 Yoshi 훌륭합니다. 1조의 junkyu, 2조의 Asahi, 우리 애제자들.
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네.
Saya.
보고 싶었다 친구.
어서 와라.
긴장 풀어. 당장은 어떻게 안 해?
인사만 하자. 애들 놀래.
좋았어요. 많은 조들이 여기서 굉장히 괴로움을 호소하고 갔습니다.
힘을 내.
노래가 갑자기 끊겼어 뚝!
우린 결국 빛날 때. 아.
뭐야.
트레저 메이커! 잘 들려요? 트레저 메이커!
Oh.
잘 들려요? 지금 앞이 안 보여도 여러분 침착하시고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같이 힘을 내. 결국 빛날 테니 감은 눈을 떠 여기 어려운 treasure.
감전 안 무서워요. 감전이래. 본인의 특기라고 적었습니다. 즉흥상극. 승객 여러분, 승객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요. 지금 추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락합니다. 추락합니다. 추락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낙하산을 혼자 메고 갔어요.
이건 조마다 다 하는구나. haruto 많이 봐서 알죠?
Oh, ini juga dapat yang sama ya.
야, 의상 안 펴져. 감전이야? 아, 감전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심사는 끝났고 여러분들이 찍을 웹 드라마의 실제 대본을 다 같이 한번 리딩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Kena petir coba.
여러분들 진짜 이거 드라마 대본입니다.
누군가는 진짜 할 대사들이에요.
여기 있어. 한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여기 있어.
한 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그냥 여기 있어. 한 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여기 있어. 한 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와.
여기 있어. 한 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여기 있어. 한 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여기 있어. 한 번 짝은 영원한 짝이니까.
자, 밑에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최장신이어가지고 나보다 키 작은 애들 있어가지고.
여기 앞에 사채업자가 있어 지금.
네가 사채업자가 아니라 여기 앞에 사채업자가 네가 왜 껄렁거리면서 들어오니?
여기 있어. 한 번 빛은 영원한 빛이니까.
네가 딴 새끼랑 있는 거 싫어. 네가 딴 새끼랑 있는 거 싫다고.
싸우면 안 되겠다, 재혁이랑.
Marah, marah.
네가 딴 새끼랑 있는 게 싫어.
주인공! 주인공!
오늘 대표로 소감 어땠는지 우리 jihoon이 리더.
jihoon이 이제 소감을.
오늘 오디션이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 최고의 선배님들이 오디션을 봐주셨기 때문에 좋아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우, 좋아요. 아우, 잘해, 잘해.
바람 낯짝이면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정말 저희에게는 어려운 장르가 연기잖아요, 사실. 선배님께서 오늘 진짜 저희에게 direc을 해주시면서 그 했던 과정이
연기는
그 발.
준비.
영광입니다.
그래. Yoshi.
아니야, 무슨 뭔 소리 하는 거야. 너보다 나아.
애제자들이야.
웃기고 있네.
하나, 둘, 셋.
Kenapa sampai di blur coba tuh muka?
친구.
친구 5역.
친구 4역? 친구 1역? 친구? 친구?
친구?
친구 2역.
친구?
체육 선수. 국어 선생님요. 주인공 6 아빠요. 제가 역할 5개요? 혹시 정한이 아버지인가요?
오.
jihoon이 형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빠가 돼주세요.
주인공 4역. 긴장되는데 이거 그지? 저희 첫 드라마 촬영장.
근데 이렇게 대사가 완벽히 있네요.
아니 정한이가 제 얼굴을
제 턱 들어올리며 잘할 수 있을까요? 힐튼 호텔 후계자의 haruto입니다.
오.
오, 우선 대단한 아들이시네요. 제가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역할을 또 저한테 맡겨주신다니.
잠시만. 진심?
제가 jaehyuk이 형이랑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이거 나.
Parah coy.
야, 이게 내 대사였구나. 네가 딴 새끼랑 있는 게 싫어.
내가 저기서 내 이름이 Asahi니까.
자, 여러분들 괜찮아 우정이야 곧 발매됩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Ayo.
트레저와 함께 달려. Ready for action, let's go.
Wih. Mantap, kita tetap harus habisin ya guys ya lagunya yang terakhir ya. <laughs> Penutupnya, endingnya guys, lagu endingnya. Karena itu buatan mereka guys, kita harus appreciate mereka juga loh. Lagu yang bagus loh. Ending yang bagus sih, lagu ending yang bagus. Dan itu tadi rupanya casting guys, mereka casting untuk web drama. Mungkin di episode berikutnya mereka bakal buat web dramanya mungkin ya. Nggak tahu juga guys. Jadi itu guys yang aku tonton hari ini. Terima kasih untuk kalian yang udah mau nemenin nonton guys sampai episode 35. Coba tuh. Kalian terbaik sih. Terima kasih sih, terima kasih sama kalian. Dan terima kasih untuk kalian yang udah nonton semua sampai habis. Jangan lupa untuk like, comment, dan subscribe guys. Karena komen aja di beberapa kayak titik aja <laughs> mungkin. Atau ya next kak, terima kasih kak udah nonton. Enggak sih, nggak harus gitu juga sih. Ya biar ngeramein aja komen-komenku guys. Karena aku suka baca-baca komen juga sih sebenarnya. Terima kasih untuk kalian udah nonton video ini. Dan juga bagi kalian yang ingin nonton MV reaction, kalian bisa langsung ke channel aku, cek aja di videonya. Dan juga share ini ke teman-teman kalian guys, supaya teman-teman kalian juga tahu Treasure Map. Mungkin beberapa teman-teman kalian yang nggak tahu ya Treasure dan variety show-nya Treasure Map gitu. Kalian bisa kasih mereka nonton Treasure Map guys, karena emang seru. Karena emang seseru itu guys. Terima kasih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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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rima kasih guys. Bye.